김무성 대표 십 점 사 퍼센트, 김문수 전 경기지사 육 점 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어느 정당을 지지하느냐는 질문에 새누리당이 사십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새정치민주연합이 이십일 점 오 퍼센트, 정의당이 삼 점 칠 퍼센트였고 지지정당이 없다는 응답도 삼십 점 칠 퍼센트나 됐습니다. 올해 국회 차원에서 개헌 논의가 필요한 것으로 보는지 물었습니다. 본격적으로 논의해야 한다가 사십오 점 오 퍼센트, 적절치 않다가 삼십팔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. 개헌을 통해 권력 구조를 바꾼다면 어느 제도가 가장 알맞은지 물었더니 대통령 사 년 중임제가 삼십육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분권형 대통령제가 이십오 점 이 퍼센트, 의원 내각제가 십칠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 에스비에스 조을선입니다.
또 우리 국민 열 명 중 네 명은 올해 정부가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과제로 경제